이재명 대표는 앞서 지난 여름에도 이해할 수 없는 굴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작년 6월에 주한 중국 대사관을 직접 찾아가서 외교부의 국장급에 불과한 싱하이밍 대사로부터 훈시에 가까운 일장 연설을 15분간 고분고분 듣고 왔습니다.
우리는 한국 측이 약속을 잘 제대로 지키시고.
같은 시기에 법무장관이었던 저는 싱 대사로부터 만찬 요청을 받고 적절하지 않다고 봐서 사양한 바 있습니다. 여러분, 어떤 것이 국격을 지키는 행동이고 어떤 것이 국익에 부합하는 행동입니까? 그렇게 머리를 조아려 주면 무슨 국익이 높아지는 게 있습니까? 무시해도 된다는 신호를 주는 것 아닙니까? 중국의 패배에 베팅하다가는 나중에 후회한다는 싱하이밍 대사의 협박에 가까운 발언에 한마디 발언을 반박도 못한 것이 이재명 대표입니다.